네, 안녕하세요. 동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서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아주 재미있는 모드였습니다. 와!
근데 오늘 동해님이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사람이 바뀌었죠, 오늘.
그게 갑자기 스킨이 이상해져서 저도 모르게 이상하게 됐네요.
네?
자, 그러면 동물들을 이제 소환을 해보겠습니다.
왜 동물을 소환했죠?
좀비 pigman.
좀비 피그를 왜 소환해?
이제 이걸로 이제 싸우려는 거지.
그러면 서바이벌을 바꿔야 되죠.
이게 되게 그거, 미안. 이게 그거래요. 되게 이게 이거, 데미지도 완전 세.
왜 불이 안 타지, 쟤는?
잠깐만요. 쟤는 좀비 pigman인데 좀 따로. 그러면 이걸로 해볼게요. 헉.
다 두 번, 두.
헛. 헛. 많이 다네요, 되게. 그러면 여기에다가 water,
대체 왜 이렇게 빨리 가?
water,
요.
Air sword?
공기 아니겠지.
오, air, air, air,
그럼 또 다른 거.
Air, 뭐야? 와, 떨어져.
죽었는데?
야, 떨어지네, 떨어지네. 에어! 오, 봉. 에어, 에어. 야, 이거 맞아봐, 이거. 물,
물은 아무것도 소용없는데요?
물, 물, 물. 아, 물, 물.
와, 물은 아무것도 소용없어요.
Fire. <laughs>
저 불에 불타고 있어, 지금.
Fire. Fire, fire, fire.
자, 이제 또 남은 칼 한번 써보면 안 되는 거야.
Fire. 야! 이 이름 이상한 썩은 거. <laughs> 자, 이제 이걸 넣어보겠습니다.
넣어보는 건 상관없잖아요.
다음 세계. 자, Donor Sword라고 하고, 정글 소드, 자, Dirt Sword, 흙 소드.
왜 다 소드가 들어가네. 근데 사실 저는 영어를 잘 몰라요.
뭐지 이거? 이건가? 이건 뭘까요? 정글.
불타고 있어.
왜 정글이지?
정글 해볼게요. 정글. 이거 근데 탄디? 정글. 정글. 정글이라고. 야, 타, 타.
뭐 쓸모없네요.
이거는 번개였어. 이야, 이야.
근데 우리도 불타고 있는데 상관없어요. 우리 크리에이티브여서.
이거 화염저항 있어. 화염저항. 나는 화염저항이 있어. 이거도 딱 생기잖아, 이거. 이건 아무것도 없고. 정글 소드는 좀 이상하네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lava sword, 이게 딱이. Ocean sword, storm sword. 이게 돌 소드라네? 그냥 돌로 변하는 건가?
아, 돌이 나올 것 같은. 아, 돌처럼 딱딱해지나? 애들이.
헛? Air sword잖아, 이거. 이거 똑같은 Air sword, storm.
같은 거 있네. 왜 말이 다르지?
Air sword. 이거 왜 이렇게 똑같니? 내가 그때 에어 소드를 안 했었나? 이거 똑같은데? 이거 O, U, is, O, U.
자, 해볼까요, 이제?
오, 타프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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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봐요.
근데 오션인데, 이건?
아, 뭐야, 똑같은 거야, 또.
Ocean.
앞으로 못 가게 하네.
Lava. 오! 봤어? 대박.
아까 이거 똑같은 거잖아.
오,
동해님, 동해님, 누나, 갑자기.
오, 오, 오.
근데 우리는 불타도 상관없어요. 크리에이티브여서 서바이벌로 바뀔 생각이 없나요? 저기 진흙탕으로 들어가 봐요. 저기 진흙탕.
안녕하세요, 동입니다.
아, 다시 말해요.
예. <laughs> 그냥 장난쳐본 건데.
진흙통. 뭐야, 이거.
아, 여기서 ocean sword를? 왜 변화가 없. Lava sword를 써지지. 훗? 안 타네?
아, 물속에 들어가서 해봐요.
옷? 아, 나뭇잎이 원래 타야 되거든요.
<laughs> 이상하네, 오류 났나?
라바니까. 여러분, 저희는 지금 이제 약간 이렇게 해봤고요. 그러면 다음에 이제 또 이 모드로 이제 초능력 <laughs> 연구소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런 걸로.
에? 어린이 초능력 연구소?
초능력 연구소 바보야.
바보라뇨, 동현님.
이제 마인크래프트 마스터로 들어가서 이제 애들이랑 같이 하면 이제 이런 모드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돼지 hi 빠 라바. 그러면 이제 다음번에 다시 또 이거 모드를 깔아서 오겠습니다. 그러면 뿅!